안녕하세요. 나눌수록 충전되는 이어발전소 타오러브 정강영 리포터입니다. 저번 주 일요일은 바로 세계 물의 날이었죠. 인구와 경제활동의 증가로 인하여 수질이 오염되고 전 세계적으로 먹는 물이 부족해지자 유엔이 매년 삼월 이십이일 경각심을 일깨우기 위하여 정한 날입니다. 우리 타오러브 가족분들이 드시는 물은 어떤 물인가요? 아리수일 수도 있고 생수를 드실 수도 있고 정수기를 이용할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주위에서 쉽고 편하게 마시는 물에 대해 다시 한번 감사함을 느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기분 좋게 시작하는 삼월의 마지막 주 광포터의 위클리 리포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번 주는 실제상황, 섹스 인형과 사랑에 빠진 남자편과 남자 사이즈에 대한 모든 것 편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지 지금 바로 볼륨을 높여주세요. 실제상황, 섹스 인형과 사랑에 빠진 남자. 섹스 인형과 사랑에 빠진 남자가 화제입니다. 미국 지역지 뉴욕 포스트 등 외신들은 이십칠일 일본 도쿄에 사는 센지 나카지마와 그의 인형 사오리의 일상에 대해 보도했습니다. 나카지마가 처음 섹스 인형을 접한 것은 부인과 떨어져 살면서부터입니다. 처음에는 욕구 해소를 위해 이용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사랑하는 마음이 생겼고 함께 보내는 시간도 길어졌다고 합니다. 이제 그는 사오리를 목욕시키고 같이 산책을 하며 함께 잠자리에 듭니다. 또 사오리를 휠체어에 태우고 마을을 돌아다닐 때도 주변 시선에 개의치 않습니다. 두 아이의 아버지인 나카지마는 사오리를 위해 인간관계를 청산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하기까지 했습니다. 또 사오리는 꼭두각시가 아니라 개성을 가진 나의 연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이 인형의 제작자들은 실물 같은 완성도를 구현했다며 이것이 실제 연인을 대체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아시아에는 오십 개가 넘는 섹스 인형업 제작업체가 있으며 수요도 크게 늘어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남자 사이즈에 대한 모든 것. 작은 고추가 과연 매울까요? 평소 한국 남자의 사이즈는 칠 점 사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나 흥분하면 십이 점 칠 센티미터가 평균이라는 게 대한비뇨기과학에서 조사한 결과입니다. 세계 남성의 평균 사이즈는 구 점 일육 센티미터며 흥분했을 때는 십삼 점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성기의 사이즈는 발기했을 때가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우린 십이 점 칠 센티미터인 거죠. 십 센티미터 미만인 사람들은 micro penis라고 하는데 세계 남자의 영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래도 오 센티미터만 넘으면 성관계에 문제는 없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여자들은 크기에 관심을 가집니다. 하지만 어떤 사이즈를 좋아하는가는 취향 문제입니다. 지나치게 큰 성기는 여자의 방광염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여자의 성기 깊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하지만 스위스의 한 병원에서 조사한 결과 여자들이 남자의 성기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건 전체적인 형상입니다.
다음으론 피부와 털의 질감, 귀두의 크기, 두께 등이 중요했고 크기는 한참 뒤에 등장했습니다. 또 많은 여자들이 커다란 귀두에 호감을 표시했는데요. 막대에 달린 사탕처럼 귀두에 볼륨감이 돋보이면 여자들은 더 강한 자극을 느낀다고 대답했습니다. 끝으로 갈수록 뾰족한 스타일도 있습니다. 마치 중세기사의 창처럼 생긴 경우인데 생긴 것처럼 돌진에 적합해서 후배위에 좋습니다. 성기가 위쪽으로 휘는 스타일도 있죠. 이런 형태는 여자들에게 좋은 성적표를 받곤 합니다. 속옷에 따라 성기의 크기가 달라 보이기도 합니다. 꽉 붙는 삼각이나 너무 헐렁한 트렁크보단 엉덩이를 올려주고 허벅지를 강조하는 드로즈가 매력적이죠. 털도 깔끔하게 다듬으면 금상첨화입니다. 또 작다고 슬퍼하는 남성분들은 파트너와 관계 시 다리를 가슴 쪽으로 굽히고 측면에서 공격해 들어가면 골반에 더 많은 자극이 가해집니다. 그리고 정상위에서 여자와 허리 아래 쿠션을 넣으면 등이 휘어지면서 삽입의 깊이감이 달라집니다. 작은 고추가 큰 호박처럼 느껴질 테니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
통통 섹스정보통, 생리를 돕는 스타트업 세 가지. 미 경제전문지 포춘이 생리를 돕는 스타트업 세 가지를 지난 이월 보도했습니다. 포춘지는 금기시됐던 생리산업이 각광받고 있다며 아이오티 접목 생리컵부터 생리주기 앱 등을 소개했습니다. 첫째, 스마트 생리컵 룬랩. 룬컵은 세계 최초로 아이오티가 적용된 생리컵입니다. 생리컵이란 질내 삽입형 생리혈 처리용품으로 컵에 생리혈이 채워지면 비워 쓰는 방식입니다. 한 제품으로 십 년 동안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이고 인체에 무해한 실리콘 재질로 선진국 여성들이 많이 사용합니다. 룬컵은 기존 생리컵에 건강검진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룬컵에 생리혈이 담기면 내장 센서가 양과 색깔 등을 측정해 자궁 건강을 검진합니다. 건강정보는 연동된 모바일 앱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향후 자궁 외 건강검진 기능도 추가 계획입니다. 개당 사십 달러, 한화 사만 육천 원으로 기존 생리컵 삼만 원과 가격 차이가 적습니다. 둘째, 생리용품 플러스 팬티, 띵스. 이 팬티는 생리혈 흡수 소재로 제작돼 따로 생리용품이 필요 없습니다. 흡수량도 최대 탐폰 두 개에 맞먹고 세탁 시 재사용 가능합니다. 색상은 살구색과 검정색, 형태는 하이 웨이스트, 사각, 티팬티형이 있습니다. 생리량에 따라 적은, 중간, 많은 중에 사이즈에 따라 small, medium, large 중에 선택 가능합니다.
개당 최소 삼십이 달러, 한화 삼만 칠천 원이고 각종 할인 행사 중입니다. 수익 중 일부는 개발도상국 소녀들에게 기부되는 생리용품 제작에 쓰인다고 하니 더 좋죠. 셋째, 생리주기 앱 킨다라 이브. 소개할 앱들이 제공하는 분석 정보는 일반 생리주기 앱보다 방대하고 정확합니다. 필요한 기능이나 취향에 따라 한 개만 설치해도 충분합니다. 첫째, 킨다라 앱. 다양한 신체 정보, 운동, 섹스, 생리통, 비타민 섭취 여부 등을 수집해 임신 및 피임 계획을 설계해줍니다. 특히 생리 주기에 따른 질 분비액 변화, 점성도, 양, 색깔, 마른, 끈끈한, 크림형의 묽은 이 핵심 분석 자료입니다. 이 앱을 통한 피임 효과는 구십구 점 육 퍼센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앱은 무료지만 연동 체온계는 구십구 달러, 한화 십일만 원입니다. 둘째, 이브 앱. 생활 습관을 중심으로 생리 및 성생활을 분석해줍니다. 목적, 생리 섹스, 배란, 피임, 육아에 따라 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십만 명의 여성이 이 앱을 이용해 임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무료로 설치한 뒤 파트너와 정보를 공유할 수 있고 생리 섹스 모드 앱은 한국어를 지원합니다. 통통 섹스정보통 이. 여성이 느낄 수 있는 오르가즘 다섯 가지. 캐나다의 성의학자 캐런 코스타 박사가 미국 매체 리파이너리에 여성이 느낄 수 있는 오르가즘 다섯 가지를 설명했습니다. 지금부터 어떤 오르가즘들이 있는지 소개해드릴게요. 첫째, 지스팟 오르가즘. 지스팟은 질에 중지를 넣어 배 쪽으로 문지르면 큰 쾌감이 느껴지는 부위입니다. 흥분하면 부풀거나 딱딱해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지스팟 존재 유무는 전문가마다 의견이 다릅니다. 둘째, 젖꼭지 오르가즘. 젖꼭지를 자극할 때 활성화되는 뇌 부위는 클리토리스를 자극할 때와 같습니다. 즉 젖꼭지는 음부만큼 큰 절정에 도달할 수 있는 오르가즘 버튼입니다. 셋째, 키스 오르가즘. 여성의 음부를 아랫입으로 말하는 것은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입술도 성기처럼 신경 말단이 집중적으로 몰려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부학적으로 외음부, 젖꼭지, 클리토리스와 같은 피부 점막 부위로 분류됩니다. 파트너 없이도 혀를 굴려 느낄 수 있습니다. 넷째, 에이스팟 오르가즘. 에이스팟은 전방 절정, 전내국으로 배꼽 쪽 질벽 부위입니다. G스팟, U스팟, 클리토리스를 간접적으로 자극할 수 있습니다. 자궁경부와 가까운 만큼 충분한 흥분 후 탐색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다섯째, 존 오르가즘. 직접적인 성감대 외 부위에서 느끼는 오르가즘입니다. 귀, 쇄골, 목덜미, 허벅지 안쪽, 전립선 등이 대표적입니다. 개발에 따라 모든 신체에서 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흥미로운 섹스뉴스, 남자 사이즈에 대한 모든 것에 대해 알려드렸고요. 또 통통 섹스정보통에서는 여성이 느낄 수 있는 오르가즘 다섯 가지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이번 주도 흥미로운 뉴스로 여러분들과 즐거운 섹스에 대해 나누려고 노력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컨텐츠가 기다리고 있을지, 어떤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뵐지 많이 기다려주시고요. 우리나라 모든 성인들이 자유롭고 행복한 섹스를 하는 그날까지 저 광포터의 reporting은 계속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제발.
나눌수록 충전되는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 타오러브.